자, 마지막에 이지카케어. 야, 이거 이름 좋다. 이지, 쉽다. 쉽게 차를 케어할 수 있는 이지카케어의 휠 아머. 정말 이거는 아직까지도 사실 고가의 제품이긴 해요. 휠에다 바르는 물왁스 또는 휠에다 바르는 detailer, 관리제라고 표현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일단은 체리입니다. 오! 이지카케어 휠아머 같은 경우에는 그 영국입니다. 이지카케어는 영국 브랜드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휠에다가 보면 alloy wheel sealant라고 되어 있어요. 휠에다가 바르는 휠의 관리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요거는 진짜 그 기존에 우리 한국 시장에 정식 출시가 되기 전에는 직구를 정말 많이 했어요. 직구를 많이 하셔가지고 사용하셨던 그런 기억들이 있었을 거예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지카케어 코리아에서 정식적으로 출시해서 한국에서도 직구 이런 거 못 하시는 분들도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이죠. 그래서 요거는 중성으로 되어 있네요. 여기 원액 보니까 중성으로 되어 있고 그냥 휠 닦고 휠에다가 직접 분사하거나 타월에다가 뿌려가지고 펴 바르세요. 그 다음에 깨끗한 극세사 타월로 닦아주세요 밖에 없습니다. 일단 향기가 나니까 처음에 입고된 거는 향기가 없었다고 해요. 한국판 향기가 없었다고 하는데 너무나도 많이 분들이 직구를 통해서 그 향기에 취해 있어서 향기를 다시 넣어달라고 했답니다. 그래서 요거 이지카케어의 휠아머 제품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휠을 아끼시는 분들 보면 순정휠도 아끼시긴 하는데 순정휠은 뭐 패이거나 스크래치 나면 좀 정이 떨어지긴 하는데 휠을 바꿔 끼신 분들은 휠을 정말 아끼시더라고요. 요거 한번 버핑 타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로 나가요. 휠에다가 직접 이렇게 분사해도 되고요. 두 번 분사해도 절반은 다 차네. 이렇게 분사해도 되고 또는 타월에다가 이렇게 분사해가지고 해도 됩니다. 아, 냄새 중독 있어. 이거 뭐야? 한번 이렇게 펴바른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닦아볼게요. 닦아주고 그 다음에 뒤집은 상태, 아예 반대면 뒤집은 상태에서 극세사 천으로 이렇게 닦아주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살이 많은 경우 같은 경우에는 버핑 타월도 좋지만은 핑거 어플리케이터 그런 거, 손가락 막 이렇게 끼는 어플리케이터 그 작은 거 이용하시면 좀 더 편하겠죠. 이렇게 마무리로 닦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휠 닦을 때는 도장면에 왁스 바르고 나서 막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막 빨래 하셔가지고 빨고 사용하시는데 그 빨았던 타월 있잖아요. 마지막에 버릴 만한 타월, 그런 걸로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. 아무리 휠을 세척했다 하더라도 내가 만약에 휠에 스포크는 닦았는데 안에 림을 안 닦았다 하시면은 요거 바르다가 림에 그 더러운 게 묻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버리는 타월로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. 또는 휠을 굉장히 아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거 사용하시고 매번 매번 새 거 쓰신 다음에 버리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은 작업은 끝나게 되는 거고요. 휠에도 슬립감이 느껴져. 그럼 이런 질문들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휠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거 휠 실란트 막 이런 걸로 왜 해야 돼요? 라고 하시면은 휠에다가 기존에는 우리가 보통 소낙스의 Brilliant Shine, Shine Detailer, 우리 비에스디 그런 제품들처럼 도장면에 바르는 거 갖다가 발랐는데 휠 전용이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. 휠 전용이 나온 이유는 딱 두 가지. 휠에다가 무언가를 바르면 다음번 세차 때 우리가 정말 세차가 오-, 주기가 오래돼가지고 정말 묵은 때가 아닌 이상 그냥 고압수만으로도 정말 그 분진이 날아간다라고 표현하거든요. 내가 다음번 세차에 편안하게 할 수 있게끔, 또는 휠을 관리함에 있어서 그냥 고압수만으로 이렇게 먼지가 날릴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휠에다가 detailer를 바르는 이유 중에 하나고, 또 다른 하나의 이유, 기존에는 그냥 도장면에 뿌렸던 왁스 여기다 발랐는데 왜 굳이 왜 휠용을 사야 되는 거야 하시면은, 휠용을 따로 출시한 이유는 우리 도장면도 마찬가지지만 왁스 발라보신 분들은 굉장히 다 아실 거예요. 내가 왁스를 바르고 쫙 다 발란 다음에 다음번에 물 뿌려보면 어디는 막 비딩이 남아있는데 어디는 막 비딩이 막 깨지려고 그러고 막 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보통 엔진룸이랑 그 다음 뒤에 배기, 그 다음에 휠, 이렇게 세 개가 자동차를 운행함에 있어서 자동차의 온도가 가장 높게 올라가는 곳입니다. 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달리고 있는 차량을 브레이크로 잡고 하다 보니까 여기 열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리고 본넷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엄청나게 뜨겁잖아요. 그 엔진에서 나오는 열로 인해서 본넷이나 요 앞에 전면 부분이 좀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비딩이 이렇게 빨리 깨지려고 하고 막 그럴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휠 실란트, 내열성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거죠. 물론 이 제품도 반대로 우리가 도장면에 뿌렸던 것처럼 이 제품을 도장면에 뿌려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내열성이 강하기 때문에 휠 전용 실란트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현존하는 우리 뿌려가지고 사용하는 휠 detailer 중에서 사실 지금의 왕자는 이 제품이에요. 물론 우리 국내 제품 중에 뭐 루미너스의 아이언아머 이 제품도 있긴 한데, 사실 아이언아머 같은 경우에는 크롬이라든지 금속의 광택제라고 표현되어 있고 휠 전용 코팅제는 아니에요. 요 영국에서 넘어온 이지카케어 휠 아머 이 제품이 정말 인기 많아요. 진짜 뭐 한 달에 몇 개씩 팔리는 거야. 어, 여러분들 혹시 향기 성애자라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오늘의 추천 상품은 이지카케어 휠 아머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